신금이 신축년에 그러면 뭐예요? 신신, 신이 두 개면 신신 고추살이에요. 그리고 신은 무슨 저거죠? 가공된 보석, 조그만 돌, 다이아몬드로도 봐요. 그래서 신이 신축년에는 신신고추살이 돼서 신금이 값이 떨어져요. 또 뭐야? 보석이 니 잘났니 내 잘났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쁜 보석이 하나만 있어요. 하나만 있는데 또 두 개가 또 하나가 또 있어. 그럼 이 보석이 빛을 잃어요. 그래서 예쁜 보석은 하나만 해야지. 어떤 사람도 주렁주렁 하는 사람 있지만, 그래서 너무 보석을 주렁주렁 많이 해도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값이 있는 보석, 값이 예쁜 기암괴석은 하나만 있으면 좋다. 그래서 그게 돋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신신고초살, 또 신축, 서로 값이 떨어진다. 서로 경쟁자가 생긴다. 그래서 보석하고 여자들 보석을 따로 놓고 보석함에도 따로 놓지만 봉지봉지 싸서 따로도 놓잖아요. 기스날까봐 그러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스난다. 서로 상처받는 거예요. 서로 상처받는다. 신약이어도 도움이 안 된다. 왜요? 을신충으로 내 죄를 없애버린다. 분명히 가져가요. 없애버리니까 가져간다는 건데 아예 이제 낭비할 수도 있는 거고, 내가 좋은 병화를 가지고 있는데 병신합으로 없애지면은 여자는 내 남편이 바람날 수 있다. 남자 같으면 내가 좋은 직장에서 병화에 빛나서 좋은 직장을 다니는데 좋은 직장을 딴 사람한테 뺏긴다. 그죠? 그럼 어떻게 돼요? 자, 을신충일 때는 신금한테는 부친이에요. 그죠? 부친한테 문제가 생겨요. 또 갑목이 없을 때 신금이 을목을 처로도 보는데 처한테도 문제가 생겨, 재물에도 문제가 생겨. 그래서 또 신신이 같이 같이 모이면 축속에도 신금이 있어서 투기 도박을 할 수도 있어요. 을신충이 되니까. 그리고 서로 잘났다 서로 잘났다 해서 그해 내년에는 신금은 시기 질투가 생길 수 있다. 안 좋은 친구가 내 옆에 올 수 있다 해요. 같은 신이니까. 정관도 합해서 뺏어가. 자, 을목 돈이 있는데 돈도 뺏어가. 그러면 이제 내 관도 없어져. 승진도 안 돼요. 그리고 승진에서 밀려날 수 있어요. 내가 병화 보고 올해는 내가 승진할 거야 했는데 신금이 와서 딱 없애가면은 뭐야? 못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무조건 다 나빠요. 신금한테는, 아니 신금이 여름생에 화가 치열할 때는 같이 나눠서 화를 대접해 줄 수 있어. 축토로 화기를 빼줄 수 있어. 그때만 좋아요. 경쟁 똑같은 글씨니까 비견이지만 비견 어깨를 나란히 겨룬다. 그렇지만 신금은 보석이라서 질투도 생기고 내가 빛을 잃는다. 무조건 우리가 똑같은 글자는 안 좋다 그랬잖아요. 재탈이 나니까. 근데 여기는 정관의 탈이 나는 거예요. 내 명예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신축이 신축을 봐요. 진짜 안 좋아요. 내년에 신축일간 신축이 또 뭐죠? 복음이잖아요. 복음인의 복음은 뭐라 그랬어요? 아, 내가 올해는 안 좋다. 납작 엎드려서 근신하는 해. 근데 우리 같은 사람이 알아도 잘 안 되지만 일단 손님 보고도 올해는 그냥 안 좋으니까 안 좋아도 그냥 좋은 듯 참고 가세요예요. 그 다음에 신묘. 신묘 신금이 내가 잘 절제해가면서 따듬어가면서 키우는 나무를 잘라버린다. 여기도 신금 들었죠? 자, 그러면 여기 갑하고 을이 있는데 신금이 어떻게 돼요? 을신충인데 기토가 또 갑기합 해가요. 그래서 완전 재탈이에요, 이거는. 내년에 신묘일주 절대 투기하고 어디다가 돈 빌려주지 말고 무조건 재탈이에요. 아, 이렇게 저기 목극토로 내가 치는 것 같아도 지지 속에서 암 앞에 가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신묘 신사일주. 신사일주 내년에 신축년에 배탈 난다. 왜요? 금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금생수를 한다 해도 무슨 물이 돼요? 철분이 가득 든 물이 돼요. 그래서 금다 수탁이 돼요. 물이 탁해져요. 그리고 뭐지 이게? 저기 화예요. 정관이지만 정관에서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안 좋은 일도 생겨요. 내 정관을 뺏어갈 수 있어요. 어디에 정재가 없고 내 배우자 자리면 내 배우자가 딴짓할 수도 있는 거고요. 일단은 같은 글씨가 오면 안 좋고, 그 다음에 신미.
신미 역시 신금 신금 기순하고 충미충을 하기 때문에 모든 게 안 좋다. 내가 인성 공부한 거가 다른 사람하고 경쟁이 일어난다. 그러면 너 잘났다 나 잘났다 하면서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신축이 더 세단 말이에요. 왜? 여기 정화를 여기 계수가 정계충 해버리지, 을목은 신금이 깨버리지, 나보다 더 센 사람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신미는 내년에 경쟁자가 생겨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 들어온다. 그래서 어쨌든 내년에 신금일주는 안 좋아요. 신미 다음에 신유, 신축. 내가 더 정통파죠? 신유로. 그래서 내년에 신유, 신축은 합이에요. 유축, 합금. 그래서 합으로 모든 일이든지 잘 끌어갈 수 있는 건 잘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너무 강한 거는 재탈은 무조건 나는 거고 강한 건 안 좋은 거고, 그죠? 그래서 신유 다음에 그 다음에 신해. 신해 일주한테 신축은 덕을 보려고 해요. 왜냐? 신금이 해수 임수에 씻겨서 금생수로 내 능력이 많은 사람인데 이 사람은 합을 해서 내 능력을 덕보려고 한다. 그래도 내가 금생수로 상관을 가지고 있어서 내 능력이 더 많고 이 사람은 공부를 했어도 못 써먹을 수 있는 공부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왜냐? 금의 겁재의 고기 때문에 나 잘났다고는 하지만 겁재가 이 안에 많이 들어있어서 경쟁 상대가 많은 사람인데 나는 금생수로 머리 좋은 사람의 덕을 보려고 하는 데서 내년에 내 길을 뺏긴다. 신해일주는 같이 금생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또 같이 누가 와서 너 하는 일이 내가 같이 숟가락 하나 얹자는 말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신일간 내년에 신축년에는 안 좋고 그 중에서 신축이 제일 복음으로 하는 일이 잘 안 될 수 있고 가는 일도 막힐 수 있고 그래서 근신하고 조신하게 경거망동하지 말고 가라 하면 돼요. 임수는 신금이 임수의 덕을 오히려 봐요. 임수일간 신축년. 신금이 임수에 깨끗이 씻겨서 내가 빛이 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신금은 임수의 덕을 못 봐요.
물론 정인이지만 정인의 역할은 있어요. 공부하고. 그 대신 자, 정인이니까 내가 임수가 신금을 씻겨준다. 그건 뭐예요? 내가 빛나기 위해서, 신금을 깨끗이 빛나기 위해서, 내가 공부한 거를 써먹기 위해서, 빛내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는 거예요. 임수는 신금을 보면 임수가 열심히 공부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신금한테 임수는 상관이거든요. 그러니까 신금이 임수를 써먹어야 되고 나는 내가 임수가 정인을 써먹어야 되는 거예요. 깨끗이 우리가 저 공부했으면 나 이런 이런 공부했어요. 가서 가르치기도 해. 그게 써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임수가 신금을 써먹는다. 깨끗이 빛낸다. 내가 이제까지 갈고 닦았던 공부를 빛낼 기회다. 아니면 또 공부를 열심히 한다. 그래서 오히려 신금이 임수의 길을 빼가요. 그래서 무엇이든 열심히 해서 자격증을 딴다. 정인 정관이니까 축 정관을 써먹기 위해서, 정관을 갖기 위해서 신금 공부를 열심히 한다. 자격증을 빛낸다. 그러면 임수일간에 을목이 있을 때 신금이 어떤 역할이에요? 을신충이잖아요. 임수는 을목 꽃나무를 키우는데 수월하게 키워요. 왜냐? 상관이지만 을목은 작은 나무니까 임수가 힘 안 들게 키우는 나무, 갑목은 식신이지만 물을 많이 먹으니까 힘들게 키우는 나무예요. 근데 을목은 작은 나무이기 때문에 힘 안 들이고 키우는 나무, 그거는 뭐예요? 내가 할 일이야, 수생목으로. 근데 그걸 딱 잘라버려요. 그럼 내 갈 길을 못 간다. 내가 써먹을 수 있는 일을 이 자격증이 와서 못 써먹게 된다. 열심히 공부해서 땄는데 그 일을 못하게 막는 결과가 와요. 그쵸? 그러면 갑목이라도 써야 돼요. 그러면 또 임수는 병화를 보면 어떻게 되죠? 강의상형이에요. 강의상형인데 병화를 또 병신합하면 임수 호숫가에 강가에 바닷가에 태양을 못 뜨게 막아버리고 수로 다시 비가 오게 만든다. 그럼 어떻게 돼요? 안 좋죠. 그래서 어쨌든 신금이, 자, 10가지 천간에 신금이 와서 작용하는 게 을목을 치면 안 좋고 병화를 합하면 안 좋지만 그것이 내 일간에 무엇이 되느냐에 따라서 틀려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문서인 줄 알고 받아들였어요. 내년에. 또, 신축, 뿌리 단단히 좋은 문서잖아요. 그죠? 이 땅에, 아, 그래. 뿌리 단단히 내린 문서야. 그래서 금생수하고 내가 그 문서를 살려고 임매 병음 편재 병신합을 했다. 값어치 없는 문서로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큰 돈 들여 문서 취득하고 보니 별 볼 일 없는 문서였다. 편재를 합해버리니까 재물 손실 있다. 그래서 별로 안 좋은 문서를 사는 거예요. 그러면 임자일주 신축, 임자일주 양인이에요. 양인의 똑똑하고 임계수는 지혜잖아요. 신금 공부, 내가 열심히 해서 신금을 빛내니까 공부를 열심히 했다. 축은 정관이에요. 자축합토로 정관이 들어와요. 정관이 커져요. 그럼 내가 열심히 공부했던 걸로 내년에 직장을 얻을 수 있어요. 근데 겨울이면 안 좋죠. 그죠? 더 꽁꽁 얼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봄에도 신금이 을목을 쳐버리니까 안 좋지만 봄, 여름, 가을, 겨울까지는, 아니 가을까지는 그래도 문서가 들어온다. 자, 가을의 임수는 자꾸 금생수 해주니까 너무 많은 물을 들어오지만 그래도 신축이 오면서 자축합 토를 만들기 때문에 나한테 직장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 그것도 저기 계절 따라 틀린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임자 이민, 이민 신축. 자, 임수가 식신 천간으로 뜨면 문창성이지만 일지 식신의 문창성을 써먹지만 일지 식신은 문창성이에요. 그래서 내가 열심히 신금 깨끗이 빛내줘서 내가 하는 일을 관하고 합해서 직장을 얻는 거예요. 이거는 인축 암합이지만 합해서 없어지는 거하고 틀려요. 그죠? 합해서 가져가는 거, 합해서 없어지는 거하고 틀려서 암합을 한다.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문창성 써먹을 수 있는 걸 정관하고 암합한다. 자, 간단하게 한 거예요. 사주 전체를 놓고는 또 현상이 틀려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임진, 임진의 신축, 임진의 신축. 임진은 임의 묘지예요. 묘지, 고지. 그죠? 자묘를 가지고 있어요. 자묘를 축진파로 팥살이 들어서 깬다. 내가 그러면 묘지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내가 안 좋아지는 거예요. 왜냐면 임수는 축이 쇠지예요.
쇠지, 로광쇠. 내가 쇠진다. 금은, 신금은 임수한테 금생수를 못 해준다. 내 묘를 건드린다. 나한테 안 좋은 일이에요. 왜냐하면 축진파로 건드리면 물이 더 많아져요. 그러면 물이 더 많아진다는 건 경쟁 상대도 많아지는 거고, 이 축숙에 또 계속 또 들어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진중의 을목을 신금이 깨버리고 정화도 쳐버리고, 그래서 안 좋은 역할이에요. 임진의 그 다음에 오, 이모. 이모, 임은 오화가 정재예요. 정재예요. 그래서 내가 금생수 목이 있으면 수생목해서 임오일주 정재하고 내가 합이어서 알뜰하고 야무지고, 또 임수는 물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따뜻한 물이지만 오화가 있으면 임수는 수토만 하나 옆에 있어도 끓는 물이 돼요. 그래서 끓는 물이 되면 안 좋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런데 관하고 나하고 추고 원진 기문이 걸린다. 원진 기문이 걸린다. 그러면 자, 이게 금생수 문서잖아요. 토극수 정관, 정관 정인인데 정관 정인으로 직장에서 문서가 안 좋게 돈하고 원진 기문 걸린다. 회사의 경제 사정이 안 좋아서 돈의 월급에 문제가 된다. 월급이 안 나올 수 있다. 또는 임수 남자한테는 오화가 정재처예요. 처에 문제가 생겨요. 추고 원진 기무니까 건강 문제, 또 화기가 빠지니까 혈압 문제, 또 이 속에 계수가 들어있으니까 남자 문제, 그런 게 생겨요. 그 다음에 임신, 임신 신축, 이미 임신일주는 내 일지에 편인을 깔아서 신강해요. 신강한데 토생금에서 또 금수가 들어오는 거예요. 나는 이 신금을 깨끗이 씻어서 편인이니까 공부한 거지만 깨끗이 씻어서 할 일이 있는데 신금이 또 들어오면은 내 기만 양쪽으로 다 빠져요. 그리고 토가 들어올 때는 임수는 토가 들어오면 흙탕물이 돼요. 근데 이제 이건 자추가 토로 가면서도 기토 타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다 목이고 하지만 이 신은 임수의 생지 금생수, 그리고 신중에 임수가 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내가 공부한 걸로 축 정관에서 정화를 암합해 오니까 월급이 상승될 수도 있다. 또는 내가 할 일이 더 많아지면서 뭐 시간에 돈을 벌을 수 있다. 왜냐하면 임수는 금생수라기보다 금을 씻어주고서 화에 녹여서 기물을 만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가 금을 위해서 하는 일이에요. 병화가 목생화를 못 받고 화생목을 받듯이 비슷해요. 그 다음에 임신 다음에 유술, 임술. 임술 신축. 내 일지에서 신금 두출 문서죠. 정인이니까 어쨌든 임수가 신금을 씻어준다 해도 문서는 문서예요. 정인의 문서예요. 그래서 관에서 직장에서 여기서도 신 나오기 때문에 축술 형살로 조정이 있어요. 직장의 문제, 직장의 조정이 있어요. 그리고 화 정화가 계수, 축의 계수에 꺼지니까 재물의 문제, 처의 문제, 또 건강의 문제. 그 다음에 하나 남았죠. 계수. 계수 신금은 편인이에요. 신금이 편인인데 편인이어도 뭐죠? 계수가 신금 보석, 보석을 흐려놓는다. 신축. 신축 계수가 신금의 빛을 흐린다. 그래서 편인의 문서는 우리가 되게 편인운에는 사기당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럼 내년에 계수가 편인 문서를 잘못 잡으면 사기당하는 문서 또는 안 좋은 남자를 만날 수도 있어요. 토극수 남자니까. 편관 편인이기 때문에 내년에 아가씨들, 미혼녀들 남자 만날 때는 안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다. 속이고 오는 남자를 만날 수 있다. 편인이어서 사기당하는 문서를 잡을 수 있다. 또는 배신당한다. 인극식이에요. 그죠? 인극식 식상 을목을 치니까. 그래서 내 갈 길도 막는다. 그래서 사업가는 계수가 사업가는 수생목으로 식신을 치면 사업 경영부진할 수 있다. 내가 뭐 만들어내는 생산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또 식신이니까 아랫사람으로의 문제, 또 아랫사람이 사고를 낼 수 있다. 또 자영업자는 종업원이 뭐 진짜 배달하다 배달 사고도 나고 사고 뭐 차하고 부딪히는 사고도 날 수 있어서 어쨌든 아랫사람, 그럼 자식도 돼요, 여자는. 그래서 자식으로의 신경 쓸 일이 있다.
그죠? 또 내가 수생목 해야 되는데 내가 수생목 하는 거를 쳐버리면 내가 할 일이 바뀐다. 또 식신이 수명신이니까 건강의 문제, 또 심경, 마음의 문제, 또 역시 병신합을 해서 자, 계수한테 병화는 정재예요. 그죠? 월급에 문제가 생겨요. 그리고 내가 적금 들어놨던 거, 다른 돈 그런 거에 문제가 생겨요. 그리고 계수가 일단 신금 문서를 흐리기 때문에 안 좋은 문서, 거기다 더군다나 편인이니까 꼭 내년에는 문서를 잘 살피고 산다. 그래서 갈 길 막는다. 또 재탈된다. 신축이 그러고 보니까 좋은 점이 하나도 없네. 자, 계축. 계축의 신축. 무조건 안 좋아요. 축축은 축이 축을 만날 때는 대개 좋은 점이 안 많아요. 축축이 디스크 문제, 관절 문제, 더군다나 계축 물이 많은데 또 질퍽질퍽한 물이 왔어. 또 금생수로 물을 부어 오행으로는 부어주지만 나는 좋은 문서를 흐려놔. 안 좋겠죠? 그러면 축담의 계묘. 자, 계묘. 계묘. 수생목이죠. 계묘일주 일지식신 문창성을 가졌어요. 또 내가 무슨 일을 하면 손끝 야무지게 자라요. 내년에는 조금 불리해요. 축이 관이에요. 관에서 내가 하는 일에 브레이크가 걸릴 수 있다. 뭐가 안 좋다고 한마디쯤은 들을 수 있다. 또 이 나무를 못 키우게 한다. 그럼 뭐예요? 나무 키우는 일이 수생목 내가 가는 일에 걸림돌이 돼요. 관에서 걸림돌이 있는 거예요. 그죠? 계묘 다음에 계사. 계사의 신축. 역시 사유축 합금. 물이 너무 많아져요. 안 돼요. 꼭 목이 있는가 보세요. 꼭 목이 있어야지. 자, 사화는 병화로 목을 키울 수 있는 계수예요. 그죠? 병화 따뜻하게 해서 목을 키울 수 있는데 신축이 와서 사유축 합금을 만들었다. 금극목으로 친다. 그러면 목이 어떻게 되어 있나를 살핀다. 내가 갈 길을 막는 역할을 한다. 그죠? 그래서 잘 살펴보세요. 계사, 계미.
계미 신축. 계미일주는 내년에 조금 바빠지는 거예요. 자, 내가 미토 조토에 계수 물을 주고 있다. 축이 와서 축미충으로 개간해준다. 그 속에서 계수 나와서 내 힘이 덜어진다. 그죠? 내 힘이 덜어진다. 근데 이제 여름에 개미한테 신축은 좋은데 겨울에 계수한테는 좋은 미토 따뜻한 땅을 축토가 또 들어오면 안 좋겠죠. 그리고 계미일주 이 속에 을목을 키워요. 축미충으로 내가 하는 일에 한 번쯤은 걸림돌이 된다. 다른 곳에 목이 꼭 하나 있어야 내가 갈 길을 잘 간다. 그래서 신축이 토생금에서 금생수로 들어오든가 토생금에서 금국목을 치든가 강한 거예요. 신축이 강한 거야. 그 다음에 계미 다음에 계유. 계유 신축. 우리가 계수를 비로 보잖아요. 그죠? 그러면 유축 합금에서 금이 강해진다. 폭우가 쏟아지는 거예요. 임수 역시 경금이 있을 때는 금생수에서 폭우 쏟아지는데 계수는요 금생수 하는 거예요. 내년에 계유일주는 조금 건강에 신경을 써야 돼요. 왜? 어디에 있든지 금이 이만큼 강해지면 목을 친다. 그거는 뭐죠? 내 갈 길을 막는다. 또 식신의 건강이 문제지만 물이 많아지면 어떻게 돼요? 나무는 썩는다. 물은 꼭 흘러가야 되는데 물이 너무 많아져요. 그러면 물도 고여있으면 썩어요. 금이 이렇게 강한 금이 와서 목을 치기 때문에 안 돼요. 그러니까 신축년이 좋은 게 별로 없네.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 계해요. 계해 마찬가지죠. 이게 조토가 아니라서 토극수를 못 해줘요. 토극수를 못 해줘요. 그래서 여름이면 이제 신이 들어오고 같은 이 땅에 미토나 오화 땅에 조 해결은 해주지만 그렇지 않으면 봄, 가을, 겨울 다 안 좋아요. 계일주도 이 계유나 다 마찬가지예요. 그죠? 신축이 일단 음이고 토생금에서 금생수를 하기 때문에 오행을 금생수 해요. 오히려 임수는 신금을 씻어주지만 금생수를 해요. 신금은 금생수를 못했는데 얘가 밀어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계수 신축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내년 신축년 천간 10천간의 일간과의 관계했어요.